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알아요 왼발 쿵 오른발 탕탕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기도로 오늘의 큐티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 축복 말씀이에요. 두 손을 뻗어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눈을 내게 주셨단다. 아멘, 아멘. 오늘 큐티 제목은 세상을 바르게 보는 눈이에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음욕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습니다. 그들은 연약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소유한 저주받은 자식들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음욕은 행동이 방탕하고 나쁜 것을 뜻해요. 범죄는 죄를 짓는 것, 연약은 아주 힘이 없고 약한 상태, 탐욕은 지나치게 욕심을 내는 것, 연단은 두드려서 단단하게 하는 것, 소유는 가지고 있는 물건이나 재산을 뜻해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오늘 말씀의 내용을 들어봐요.
불이야! 불이야! 어, 잠깐. 빨간색 안경을 껴서 그래. 벗으면 아무렇지도 않지? 어프, 어프. 어, 사람 살려! 잠깐, 파란 안경을 꼈구나. 벗으면 아무 일도 없지?
눈은 아주 중요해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마음이 움직이기도 하고 생각이 바뀌기도 하니까요. 나쁜 생각이 가득한 죄의 눈으로 보면 자꾸 나쁜 짓을 저지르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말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착한 일을 하게 돼요. 세상을 바르게 보는 믿음의 사람인 내가 되기로 해요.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백사십오 쪽 부록의 그림을 이용해서 말씀 안경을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바라보기로 해요. 우리 말씀 안경 만들기 활동해봐요. 먼저 백사십오 쪽에 있는 부록을 오려주세요. 자, 안경 알 들어갈 이 부분은 반절 접어서 여기를 싹둑, 여기도 싹둑, 그리고 여기 끝에를 또 싹둑 오려주시면 짠! 안경알 들어갈 자리가 만들어졌죠? 짠! <laughs> 짠! 안경테까지 오리기 완성! 그 다음 붙이는 곳에 풀이나 양면 테이프, 접착할 수 있는 도구를 활용해서 붙일 수 있게 준비해주세요. 전도사님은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또 이쪽에 붙여주시고 짠! 안경이 완성됐네요. 말씀 안경 만들기 완성! 말씀 안경을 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우리 함께 약속해요. 약속! 약속! 약속해요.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눈을 가지고 바르게 살아요. 하나님 말씀 눈 글씨 따라 써볼게요. 하나님 말씀 눈. 자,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눈을 가지고 바르게 살아요. 아멘, 아멘. 우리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눈 위에 올리고 부모님들께서도 우리 친구들 눈에 손을 올리고 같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바르게 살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가 말씀의 눈으로 세상 모든 것을 바라보고 바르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모두 모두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십이월 말씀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안녕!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그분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